어둠이 내려앉으면 시작된다는 무대.
사랑
사람들의 노랫소리에 코러스를 넣는 실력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여배우에서 라이브 카페 고정 가수로 전업이라도 한 걸까?
우, 잘했어. 이렇게 오래간만에 오셨어요. 우리 오라버니도 오시고. 잠깐만.
앉아서 얘기해.
어떻게 노래가 괜찮았어요, 오라버니?
아이고, 심금이 울리네.
<laughs> 고기를 좀 사다가 재놨거든. 그거 조금 하고 그러면 전 하나 붙여줄게. 예술 한잔 마시고 있어. 금방 해가지고 올게.
반년 전 지인의 가게를 이어받아 자신만의 색깔로 라이브 카페를 운영해 오고 있다는 정은숙. 코러스는 기본에 맞춤 안주까지 내어주다 보니 한 번 오면은 모두들 단골이 될 수밖에 없답니다.
우리 집은 그냥 사랑방이에요. 라이브 카페이기보다는 사람들하고 같이 담소 나누고 맛있는 거 먹고 노래 부르고 제가 그렇게 컨셉을 잡았어요. 처음부터. 여기 좀 치워주세요. 여기 좀 치워주세요.
수고했네. 잘 먹겠네.
네, 우리 오라버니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네.
손님이 원하는 어떤 요리도 척척 만들어낼 만큼 손맛이 좋다는데요.
맛있다.
괜찮아요, 맛이? 다들 보면 여기 와서 또 뭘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안 해줄 수도 없고 이제 그냥 여기서 맛집이 돼버렸다니까 우리 집이.
아니, 이거 전문으로 해.
메뉴가 맨날 달라 오빠.
야, 웬만한 식당보다 훨 낫다.
<laughs> 맞아. 맛있게 먹어. 내가 식당을 오래 했잖아 또.
배고픈 손님을 위해선 안주도 무한 리필이랍니다.
와, 맛있겠다. 아우, 진작에 주지.
이거 순대하고 또 이거 속, 내장 속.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많이 주면 어떡해. 정말 장사 어떻게 하려고.
행복을 찾기 위해 라이브 카페를 차렸다는 여배우 정은숙은 왜 연예계를 떠난 걸까?
작품을 하면서 만난 사람이에요. 이제 저한테는 첫사랑이죠. 이제 그분하고 사이가 안 좋아지고 또 헤어지면서 이제 제가 스스로 이제 방송국을 안 가게 됐어요.
서구적인 외모로 데뷔부터 주목받았던 정은숙. 그러나 연예계에서 만난 첫사랑과 상처만 남기고 끝이 나면서 그녀의 인생은 꼬이기 시작했다는데요.
이제 그 사람이랑 헤어지고 이제 뭐 작품을 하면서 만난 이제 동갑내기 친구인데 그냥 그렇게 자연스럽게 또 어떻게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근데 또 오래 결혼 생활을 못하고 한 거의 1년 만에 깨졌죠. 이제 그 이유는 사실은 첫 번째 만났던 사람 때문에 그 시작이 됐어요. 그 사람이 이제 스타가 되면서 더 이제 싸움이 잦아지고, 그 당시는 그러더라고요. 텔레비 나오면 너 뭐 나랑 이렇게 사는 거 후회하지 않냐고 막. 그냥 작은 거부터 싸움이 되니까 나중에는 잦은 싸움 때문에 또 헤어지게 됐죠.
이혼 후 녹록지 않은 현실에 여배우 활동은 사치였고 먹고 살기 위해 안 해본 일이 없답니다. 첫 단추부터 잘못된 시작이었죠.
아유, 여기 우리 집인데요. 지금 이제 이사하려고 여기저기 지금 짐을 싸놔가지고.
아, 여기서 혼자 지내시는 거예요?
네. 혼자 지금 한 이제 2년째 살고 있어요. 새롭게 이제 다시 이제 사느냐고. 그래서 이제 가구가 없으니까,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이제 일단 원룸부터 얻은 거예요.
2년 전 갑작스럽게 이곳 원룸으로 이사를 올 수밖에 없었다는데요. 발 디딜 틈 없이 가득 찬 짐들. 그중에서도 유독 눈에 띄는 사진이 있습니다.
이거 저 웨딩 사진 아닌가요?
웨딩 사진이긴 해요. 그때 두 번째 결혼하면서 사진으로만 남기자 해가지고 이쁘잖아요. 그래서 찍었는데 사실 버리기는 너무 또 아깝잖아. 아무리 헤어졌다고 하더라도. 원래는 이 한쪽에 마주보고 있었어요. 이렇게 마주보고 찍었는데 있을 이유는 없잖아, 그 사람이. 그냥 제가 잘라버렸어요. 내가 아까워서 이렇게 놔둔 거예요.
첫 번째 결혼 실패 후 한참의 세월이 흐르고 2016년 재혼을 했었다는 정은숙. 그러나 그마저도 실패로 끝나고 말았다는데요. 또다시 혼자가 된 겁니다.
선생님, 진짜 약이 이렇게 많아요?
이게 다 그때부터 심장하고 위장하고 또 스트레스성 염증이 막 번져가지고 다 그런 이야기예요. 너무너무 진짜 이거 지금 약을 달고 살아요, 요새. 그 사람하고 이혼하면서 제가 참을 수 없을 만큼 몸으로 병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씻을 수 없는 상처로 남은 재혼. 도대체 그녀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나한테는 첫사랑이었던 사람이 그 사람 친구분이 연락이 왔어요. 나를 너무너무 보고 싶어한다. 본인이 지금까지 살면서 잘 안 되고 이렇게 구치소까지 가게 된 계기가 죄를 많이 받아서 그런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나한테 그 사죄하고 싶다는 말을 하던 거예요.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30년 만에 구치소에서 다시 만난 첫사랑. 하루도 빠짐없이 면회를 이어가다 결국엔 옥중 결혼까지 감행했답니다.
제가 이제 사실 엄마 돌아가시면서 많이 좀 무서워서 집을 못 들어갔었거든요. 그때는 그랬어. 나 혼자 어떻게 살라고 돌아가시냐고 막 그러고 그랬었는데, 그것도 특히 나중에 이 사람 연락 오면서 더 그랬어요. 이게 다시 인연인가 싶어가지고, 나 엄마 이 사람하고 잘 살게. 정말 잘 살게. 걱정하지 마시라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 당시는 뭐 이혼하고 또 그렇게 잘못돼가지고 혼자 돼가지고 나를 찾았으니까 나도 또 혼자 일 때고, 그래서 잘 살아보려고 또 이렇게 만난 거죠. 하여튼 그 3년 사는 동안 굉장히 많은 또 일들이 있었어요.
운명이라 믿었지만 악연으로 끝난 인연. 왜 더 신중하지 못했을까? 그때의 선택이 여전히 상처로 남아있다는데요. 그러나 이제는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이기에 힘든 마음을 추스리고 몸을 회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답니다.
또 이제 복부 비만이 많아서 비만에도 좋고, 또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소화도 잘 되고 몸에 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요리 솜씨 탁월한 그녀지만 아침은 가볍게 오로지 건강을 위한 식사로 바뀌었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제 자신을 이제 버릴 만큼 힘든 과정이 있었는데, 그걸 이제 지금은 이제 이겨내는 과정이거든요.
좀 일찍 알았으면 좋았으련만 많은 것을 잃고 나서야 자신을 돌보는 법을 배우게 됐다는 정은숙. 나도 모르게 불쑥 올라오는 마음의 상처가 견디기 힘들어질 때면 늘 힘이 되어주는 한 사람을 찾아간다고 합니다.
오, 혜정아. 아이고, 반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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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아이고, 우리 혜정이.
아이고, 얼마만이니.
고생했어, 고생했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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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세상 잘 지냈어. 보고 싶었어.
그래, 그래.
아이고, 얼굴이 많이 빠졌네.
<laughs>
아이고, 예쁘다.
데뷔 동기이자 동갑내기 절친이라는 복길 엄마 김혜정 씨네요.
아유, 그래도 세상에 아기자기하고 그냥.
감초 넣어가지고 끓였어. 차 마시라고.
아이고, 그래.
너무 뜨거우면 못 먹으니까.
건강이 아주 그냥.
일부러 너 온다고 해서 끓였어. 감초에다가 대추 넣고.
아, 그랬구나. 고마워.
응, 응, 응.
아, 여기 오니까 그래도 전에 우리 한 몇 년 전에 또 애들하고 혜영이하고 만났던 생각도 나고.
그치, 그치.
김혜정은 그녀의 짧았던 연예계 생활 중 알게 된 가장 고마운 인연이라고 합니다.
어릴 때 생각나잖아, 이 사진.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 보면서 아주 내가 혼자 웃었다니까.
음. 음, 음,
아이고, 그래도 그 이쁘고 철없을 때 그때가 우리가 참 좋았는데 하고.
음, 음. 아, 그때 참 은숙이 이뻤다.
이쁘긴 뭐 다 이뻤지 뭐 나만 이쁘냐는.
아, 너는 아주 그냥 인기가 짱이었어.
아유.
남자 선후배들 그냥 너무 이쁘고 섹시하다고 은숙이하고 그냥 밥 한 번 먹고 차 한잔 하고 싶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었지.
근데 뭐 아이고. 그때는 근데 또 너무 쑥맥이고 성격이 또 내성적이라 잘 말도 못 붙이고 누가 와서 물으면 네 아니면 한다지. <laughs>
그리고 말이 별로 없고 이러고 있으니까 더 신비스럽지 뭐.
아, 그런가? <laughs>
그래서 야, 멋있다. <laughs> 걸 크러쉬야. 막 <laughs>
그런 추억이 있었는데 근데 나는 너가 이제 친구이면서도 또 내가 사회에 첫 발을 디딘 게 또 방송국이다 보니까 동기들이 어떻게 보면은 다 친하진 않았지만은 너는 진짜 특별하게 첫정이지.
19살 데뷔부터 함께해 40년 넘게 이어온 인연이기에 정은숙의 파란만장한 인생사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는 김혜정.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수가 네가 너무 착해. 그래서 눈으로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야. 이제는 누구 잘못 만나면 이제는 다시는 못 일어나. 회복이 안 돼.
그렇지. 그럴 나이지 우리가.
그러니까 진짜 조심해야 돼. 그래서 앞으로는 누구한테 그렇게 막 내 <laughs> 혼신을 다해가지고 다 퍼주고 <laughs> 이러지 마.
근데 사귀는 경우는 그렇게 없으니까는 그리고 또 그 사람이 또 그렇게 어릴 때 만난 사람이니까 안 믿을 수가 또 없었지. 일단 한번 사람을 믿지 않으면 또 살 수가 없어요. 남자든 여자든. 근데 왜냐하면 그게 적시에 그렇게 맞은 거야. 엄마 딱 돌아가시자마자 연락이 와가지고 자기 본인 말 맞다라 무슨 양쪽 엄마가 다 다시 인연을 맺어준 거라고 또 이렇게 막 얘기하니까 그냥 그러니까 나도 또 그냥 그럴싸하게 얘기를 하니까 또 평생 어릴 때 나한테 그렇게 못한 거 앞으로는 다 나한테 보상해주고 너만 바라보고 살 거라고 얘기하니까 정말 그럼 다시 만날 인연인가?
솜사탕처럼 얘기하겠지.
또 내 딴에는 그렇게 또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laughs>
근데 어찌됐든 그거는 신이 돌본 거야. 고마운 거야. 왜냐면 그게 안 헤어져가지고 계속 너한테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또 저 금전적으로 계속 힘들게 했어 봐.
그래.
네가 더 힘들지. 그러니까 너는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 그지?
그렇게 생각하는 게 편하겠지.
이제 앞으로는 누구를 위한 삶이 아니라 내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야 돼. 그래서 내가 온전히 건강하고 행복해야 주변이 있는 거야.
그래, 그래.
잊을 수 없어 마음속에 묻어둔 이야기들을 훌훌 털어버릴 수 있는 날이 오리라 그녀는 믿고 있습니다. 그날 오후 가게 문을 열기 전 꼭 먼저 들리는 곳이 있다는데요.
오늘은 뭐
뭐이 필요하십니까?
아니 뭐가 있나 하고 지금 보는 거지.
아, 전복이 좋네. 우리 친구들 온다고 하니까 좀 이거 좀 쓸어줘야지. 오늘 또 잔치해야 돼, 사장님.
날마다 잔치하는 기요?
아, 그럼요. 우리 집은 맨날 잔치야.
그래.
아, 오늘 또 친구들이 온다고 해가지고.
한 마리 서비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또 들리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좀 주세요. 아이고. 맛있는 부위로 잘 쓸어주세요. 아, 친구들이 저번에도 이렇게 뭐 해줬더니 너무 맛있다고 이렇게 해달래.
잘하셨구나.
네. 하도 많이 해줘가지고 우리 집이 육회집이 됐어. 근데 사장님도 안 바쁘시면 꼭 오세요. 제가 고기는 여기 고기라도 내가 음식은 잘하니까는 제가 해드릴게.
네, 그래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손님들을 대접할 요리는 가게 문을 열기 전에 시장에서 직접 구매를 한다고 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많이 파세요. 아깝다. 김밥도 맛있는데.
그러니까 저희 집 유명하니까 일찍 일찍 나가니까.
행복하기 위해 시작한 가게인 만큼 손님들에게 주는 것도 늘 좋은 것들로만 대접하고 싶답니다. 이곳 라이브 카페는 사람 좋아하는 그녀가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하게 해준 특별한 공간이기에 더욱더 애착이 갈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첫사랑이 준 아픔으로 다시는 사람을 믿을 수 없을 거라 생각했던 지난날.
우리 집 육회 뭐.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사람으로 생긴 상처는 다시 또 사람으로 아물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곳을 찾아줄 손님들을 위해 정성껏 요리를 준비하는 그녀.
친구들 두 명 몰고 왔지.
시훈아, 어서 와, 어서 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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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잘했어, 잘했어. 반가워, 앉아. 반가워. 우리 가게 시그니처 메뉴가 나옵니다. 드셔보세요.
아유, 맛있겠네.
야, 배불러.
나눠주기 좋아하는 그녀의 천성 덕분에 라이브 카페는 늘 지인들로 문전성시.
상관없어, 먹은 거니까. 먹어봐봐.
날이면 날마다 손발이 고생이지만 행복해하는 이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답니다.
아이고, 더워라. 고마워, 그래. 아이고. 이런.
친구가 너무 진국이라 좋은 남자 있으면 소개를 해주고 싶었어.
아유, 참.
아니, 왜냐면 또 혼자보다는 또 둘이 좋다고 내가 그 생각이 나는 많이 들었거든.
그렇지, 좋은 사람 만나면 좋지.
근데
그래서 좋은 남자를 생각해뒀어?
아니, 앞으로 찾아봐야지.
그렇지.
아니야.
<laughs> 남자는 왜 남자를 왜 싫어?
아유, 난 남자는 정말 싫어. 아유, 아유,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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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왜 나를 사랑했나요? 왜 나를 미워했나요?
돌고 돌아 30년 만에 다시 만났지만 허무하게도 3년 만에 끝나버린 인연. 그녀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제가 받아들일 때는 그냥 서로가 의지하고 그리고 살려고 받아들인 건데 맨날 뭐 한다고 다니긴 다녀. 뭘 한다고 다니고 그냥 난 진짜 뭐하러 다니는지 모르겠어. 겉으로 내색은 안 했는데 참 많이 실망했거든요. 어차피 지난 일이고 서로가 처음도 마지막도 악연이었다.
며칠 후 오래도록 만나지 못한 그리운 한 사람을 찾아왔습니다. 누구의 봉안당인 걸까?
엄마, 아, 우리 엄마.
9년 전 세상을 떠난 어머니가 잠들어 계신 이곳을 참 오랜만에 찾아왔다는데요. 돌아가실 때까지 홀로 남을 막내딸만을 걱정했던 어머니. 그런 어머니를 실망시켜드린 것만 같아 찾아뵐 면목이 없었답니다.
잘 살지 못하고 이러고 왔어요. 엄마 죄송해. 너무너무 미안해. 잘 살라고 했는데 이렇게 못 살고 왔어요. 엄마, 저 집 어떻게 해요?
괜찮은 줄 알았는데 또다시 눈물이 터져 나오고 말았습니다.
제가 딸이 하나이지만 그래도 엄마한테 참 행복하고 잘 된 걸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한 것 때문에 지금 늘 속상하고 마음이 늘 아파요. 저희 오빠들 일찍 다 돌아가셔가지고 엄마도 평생 가슴앓이 하고 사셨거든요.
하나 남은 막내딸의 행복만을 바라던 어머니를 위해 이제 진짜 새로운 출발을 다짐해 봅니다. 그날 오후 오랜만에 찾아온 휴일인데 또 무얼 하고 있는 걸까? 옷을 한가득 꺼내오는데요.
지금 뭐 짐을 싸시는 거예요?
이사 준비하느냐고 지금 미리 좀 싸놓으려고요.
누구세요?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에휴, 여기 사는데도 나 처음 와보니.
그러게, 아이고. 둘째 오라버니 딸인데 어릴 때 제가 키웠어요. 가지고 우리 딸이나 마찬가지죠. <laughs> 네.
아, 그래요?
아, 고모 근데 왜 사람을 안 불러?
아휴, 지금 나 어려울 때 그냥 내가 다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 짐도 많지도 않아. 그냥 자잘한 건 내가 쌓고 그냥 내 차로 옮기고 또 이제 이사 당일날은 또 아는 지인들이 와서 도와준다고 하니까. 아, 그냥
이걸 다 일일이 싸는 거야?
아니, 어차피 저 뭐 포장이사 해도 되는데 멀지 않으니까.
어.
그리고 또 여기 아는 지인들이 해준대 그날. 그래서 내가 고마워서 내가 내 거는 내가 이게 소소한 거는 싸서 그냥 내가 옮길라 그랬지.
이거 너무, 너무 힘든 직업인데? 극한 직업이야, 이거.
아니야. <laughs> 극한 직업이야 이게?
어.
여기
궁금한 거인데 왜 평상시에 오지 말라 그래?
일부러 아유, 야, 지금 고모가 지금 안 좋았잖아 계속. 근데 지금 너네들한테 이런 거 보이기도 싫고, 그리고 또 애기들도 어린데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집도 멀고. 옷으로 좀 더 싸가지고 저기서 좀 더 빼가지고 올게. 아이고, 왜 울어? 아이고, 이제 울지 마. 이제 다 지나갔어 이제. 울지 마, 울지 마. 근데 하도 우리 <laughs> 옛날에 많이 울어가지고 이제는.
오히려 밝은 고모의 모습에 조카의 눈물이 터지고 말았는데요.
근데 이렇게 눈물 흘리세요.
고모가 저희 이제 부모님이 저희 둘 다 버리시고 할머니랑 고모가 저희 키우셨어요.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남동생이 하나 있거든요. 남동생이랑 저랑 이제 갈 곳이 없으니까 할머니랑 저희 데려다 키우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또 가정 이루고 이렇게 애기 낳고 애들도 잘 크고 잘 됐다고 고모 이제 고모만 행복하면 된다고까지 했는데 이렇게 이제 또 가정을 잘 또 못 이루고 <laughs> 이러는 바람에 더 마음 아파하죠 애들이.
고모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다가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시기여가지고 저는 되게 괴로웠어요. 그거 보는 게 고모가 되게 아프고 막 죽으려고 했었고 고모는 그런 게 다 막 제 눈에는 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이혼하고 오빠가 갑자기 이제 우선 간암으로 또 작은 오빠도 간암이에요. 저도 힘든 상황에 우리 애들이 온 거예요. 그때 당시에 그 심정은 어릴 때니까, 그때도 20대니까 진짜 이걸 내가 감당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를 할 정도로. 근데 그때는 뭐 발등에 불 떨어졌으니까 뭐 키운다 안 키운다 이런 게 없어요. 무조건 키워야 되니까.
첫 번째 이혼 후 두 오빠가 간암으로 생을 마감했고 어머니와 함께 어린 조카 넷을 키워냈던 정은숙. 그렇게 집안의 가장으로서 평생 가족들을 위해 살아왔던 겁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그녀가 행복하길 바랬을 가족들.
일로 앉아.
응.
아, 좋네.
그 예전에 기억나? 우리 할머니랑 한 달에 한 번씩 맛있는 거 먹으러 갔잖아.
그러니까. 맞아. 여기 오니까 또 그 생각난다. 응.
응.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단호박죽 같다.
고모가 좋아하는 호박죽.
<laughs>
오랜만에 조카와 함께하는 식사.
보리굴비 오래간만에 먹어보네.
그동안의 아픈 모습을 보여줄 수가 없었기에 식사 한번 제대로 하지를 못했었다는데요.
내가 한 가정을 이루지 못하고 이렇게 두 번씩이나 또 이래서 너무 마음 아프고 너네들한테 진짜 아휴, 그런 게 내가 상처가 돼서 내가 잘 연락을 못했던 거야.
고모 그때 나랑 티격태격 싸웠잖아. 기억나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반대하고 마음이 편치 않은 상황에서 그렇게 내가 결정을 내렸는데 나머지 인생을 의지도 하고 또 기대고 또 이루고 살려고 이렇게 마음을 먹었었는데 그렇게 평탄하지 못하게 돼서 그게 제일 미안하고 그랬지, 너네들한테.
고모랑 이제 중간중간 통화는 했잖아. 근데 고모가 갑자기 이혼했다고 그래서 좀 놀랬어. 그래서 그 구렁텅이에 나와서 나는 속으로 야호 외쳤어. 그리고 고모는 속상하고 어이없었는데 난 속으로 그냥 고모가 거기서 해방했구나 생각했어, 사실. 좋아했어. 그분이랑 계속 살면 고모만 고생해. 그냥 혼자 사는 게 낫지.
어쨌든 간에 그 산 세월이 나는 그 시간들이 아깝고 참 잘해보려고 내가 그렇게 한 거지 뭐.
어차피 우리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제 그 뭐 방해도 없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다 더 이제 자주 보고 더 잘할 테니까 몸 건강히 더 살필이 챙기고 자주 보자고.
그래, 그래.
서로 간의 오해를 풀고 나니 이제야 모든 것이 제대로 돌아오는 것만 같다는데요. 행복을 위해 참 많은 길을 돌아왔다는 정은숙. 온전히 자신의 행복을 위해 살고 있는 요즘 꼭 찾아와 보고 싶었던 곳이 있었다는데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예, 들어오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예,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 안 힘들었어요?
좀 힘들었어요.
그래요.
트로트계의 베토벤, 일명 박토벤으로 불리는 박현우 작곡가를 만나 노래 평가를 받아보기로 한 건데요.
아주 잘 부르려고 그러지 말고 평소에 부르는 식으로 노래를 부르면 내가 듣고 내가 평가를 하고 그런 장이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네. 아, 네네. 네네.
그녀의 18번 여자의 일생을 즉석 반주에 맞춰 불러봅니다.
참을 수가 없도록 이가 가슴이 아파도 혼자
노래를 부르며 위로받았던 지난날, 그래서였을까. 이제는 배우가 아닌 가수로서 진지한 도전을 해보고 싶다는데요. 과연 가능성이 있을까요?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아이고, 아유.
처음에 와가지고 하는 식으로는 잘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런데 오늘 내가 지금 노래를 들고 평가를 하면 70점 나왔어요.
하나도 안 떨으시네. 어우, 네, 아유, 그래도 감사합니다.
절대로 그 점수가 안 나오는데 목소리가 순수하고, 그러니까 앞으로 그 라이브에서도 노래하실 때 절대로 크게 하지 마시고, 이 바닥은 굉장히 힘이 드는데 길을 잘 찾아오면 또 쉬운 게 이 바닥이에요.
<laughs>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시간 내가지고 연락도 하시고 찾아오시고 하면 이제 내가 그 오늘 내가 들어봤기 때문에 그에 맞는 신곡을 갖다가 연습을 시켜가지고.
네네. 네네. 네네, 아유. 네. 네네. 아, 감사합니다. 고달
마치 트로트 노래 가사의 주인공처럼 살아왔던 지난날.
더덕이면
그래서 자신과 꼭 닮은 트로트 노래를 통해 마음속에 남은 응어리를 풀어보고 싶다는데요.
한다기에.
며칠 후
그렇게 안 커 보이는데?
작어. 거기나 여기나 그 공간은 좀 비슷비슷해.
엘리베이터도 없어?
여기 엘리베이터 없는 집이야. <laughs>
원룸을 벗어나 이사올 새 집을 조카와 함께 찾았습니다. 그녀의 새로운 출발을 함께할 보금자리죠.
수압은 괜찮네.
수압은 좀.
오. 그러니까 된 거지? 여기도 넓고.
그래.
일단은
소파랑 이렇게 해서. 그게 잡았어?
이거 다야 그거?
어. 그러면 2700, 2700.
오. 2700? 그 정도면 되겠다. 2000. 그 다음에 옛날 생각하면 안 되고 이제 그냥
에휴, 고마 잘 됐으면 좋겠어. 그냥.
마음은 행복해. 행복하게 살아야지. 응.
그러니까 어쨌든 짐 들어오면 나 불러. 내가 와서 또 예쁘게 꾸며줄게.
그러니까 일단 깨끗이만 내가 치워놓을게. 깨끗이 치워놓고 다 할 테니까 너가 좀 이렇게 코디 해주고.
알았어. 내가 예쁘게 꾸며줄게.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아왔기에 이제는 남은 인생을 즐기며 살아보고 싶다는 정은숙. 오롯이 나로서 행복하겠다는 다짐을 가슴에 깊게 새겨봅니다.
이제 제가 혼자 자신을 사랑하면서 이제 살려고 하거든요. 죽을 때까지 얼마나 많이 웃겠어요. 앞으로는 우리 좋아하는 지인들하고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면서 행복하게 살아갈 겁니다.